우상숭배자였고 세상의 탕자들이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놀랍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죽어봐야 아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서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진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있고요, 교회에 다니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진짜 만난 사람들, 천국과 지옥을 경험한 사람들이 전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세계를 다니면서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까? 인생에 진정한 평안이 있습니까? 인생에 진정한 여러분들 행복이 있고 진정한 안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돈 가지고요, 안 됩니다. 권력 가지고요, 안 됩니다. 명예 가지고요, 안 됩니다. 외모 가지고 안 됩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파스칼이 말한 대로요, 우리 인간의 가슴은 구멍이 뻥 뚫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구멍 뚫린 가슴을 돈과 쾌락과 권력과 명예로서 메꿔보려고 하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을 떠난 구멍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여야지만이 구멍 뚫린 가슴을 메꿀 수가 있고, 구멍 뚫린 가슴이 메꿔질 때 진정한 기쁨과 행복과 안식을 마음껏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무엇 때문에 걱정하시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질병이죠. 코로나 때문에 두렵죠. 암병 때문에 두렵죠. 전쟁 때문에 두렵죠. 경제적 고난 때문에 두렵죠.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해 한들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우리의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초조, 두려움 이것들을 기도로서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게 되면은요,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며 무엇보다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평강, 기쁨, 행복, 안식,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꼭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셔서 이 땅에서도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사시다가 저 고통도 눈물도 슬픔도 코로나 전염병도 없고 암병도 없고 전쟁에 대한 불안도 없는 영원한 기쁨, 영원한 행복, 영원한 사랑만이 가득한 저 하나님 나라 천국에 꼭 들어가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모든 죄 용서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영속에 들어와서 천국과 지옥 이 모든 것들을 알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여러분들 예수님을 영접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들 누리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